오, 족발야시장. 족발야시장 어딨어?
어, 저,
맞아, 맞아. 우리 오늘 뭐 먹으러 왔어?
어, 족발.
족발 먹으러 왔어. 그리고 또 뭐 먹고 싶지? 여기 뭐가 맛있다고 그랬지?
어, 막국수.
막국수하고 막 흔들어 먹는 거.
막, 옛날 도시락.
옛날 도시락. 그럼 우리 한번 맛있는 족발하고 막국수하고 옛날 도시락 먹으러 한번 출동해 볼까?
출동.
출동! 흔들어 드세요. 맛있게 맛있게. 오, 완전 맛있게 비벼졌어. 대박이야? 어우, 막국수 한 젓가락 넣고 족발에 얹어서 한 입에. 이야. 어, 대박이야? 완전 맛있는데. 어, 오늘도 배가 어때?
빵빵.
배 완전 빵빵해. 와, 족발야시장. 우리 오늘 먹방 대성공이었지, 그치? 뭐가 제일 맛있었어?
음, 나는 도시락.
도시락, 옛날 도시락, 막국수, 그리고 족발.
그리고 막국수. 그리고 족발.
불족발은 어땠어?
어, 매워가지고 내가 물 한 세 컵 정도 먹어.
아, 그래서? 그래도 매운데 막 땡기는 맛이지, 그치?
어, 막 불맛이.
오, 불맛이 살아있었어? 자, 그럼 우리 다음에도 족발이 먹고 싶을 땐 어디로 와?
족발야시장.
족발 야시장으로 또 오자.
응?
그럼 집으로 출동!
출동.